아이고, 아유, 오늘도
저녁에도 회진에 도세요?
환자를 수술하고 그 다음에 그 회진을 돌지 않잖아요. 그러면 환자에 대해서 반절만 하는 거예요. 환자분은 정말 이 따뜻한 말 한마디, 그리고 자기의 진행 과정을 알고 싶어요. 조금 부족한 일이 있는 곳이 있어도 그 따뜻한 말과 또 따뜻한 의사의 손길이 그 환자분의 증상에 정말로 좋아져요. 어르신들을 수술하면서 나름대로 이 재활을 시키는데요. 우리 어릴 때 했던 손 잼잼 하는 거 시키고, 또 발 꿈질꿈질 하는 거, 그거 있죠. 의외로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, 부모님들 누워서 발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. 잘 안 돼요. 뻑뻑한 사람들 무지 많아요. 손발이 뻑뻑하면 모든 신체의 장기는 순환이 되지 않아요. 일단 허리에 문제가 있던 분들은 더더구나 운동량이 적기 때문에 발 꿈질꿈질 운동이 잘 안 돼요. 그 사람들 허리 수술, 허리 재활치료 백날 해봐야 소용없어요. 운동, 가벼운 운동 해주지 않으면 절대 안 돼요. 그것은 이제 입원했을 때는 제가 그걸 꼭 시키고, 퇴원하시고 나면 제가 항상 그 대근육 운동을 시키라고 그래요. 그러니까 젊으신 분들은 뭐 햄스트링이나 또 엉덩이 근육이나 튼튼하잖아요. 나이가 들면 살이 어디에 제일 먼저 빠지는 줄 아세요? 엉덩이 살이 먼저 빠져요. 그래서 엉덩이 살이 빠지면은 본인은 잘 못 느끼지만 그 회복이 잘 안 돼요. 그래서 저는 어르신들께서는 좋고 아주 귀한 음식 보약을 먹으시라고는 별로 권하지 않아요. 자기가 당신이 좋아하시는 음식 많이 드시고 대신 대근력 운동을 꼭 하시라고 해요. 대근력 운동은 크게 뭐 거창하게 하실 필요 없어요. 그냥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스쿼트 비슷한 자세 하시고, 제일 좋은 거는요, 저기 빤히 보이는데 이렇게 살짝 경사져서 올라가는 데 있잖아요. 거기를 매일 걸으시라고 해요. 집 주위에 그런 데 많아요. 한 백 미터 정도 되면 이렇게 경사진 데 있어요. 거기 올라갔다 내려왔다 운동하시면은 그거보다 좋은 거 없어요. 큰 근육 운동, 운동하신다고 뭐 힘들게 거칠게 뭐 산 위를 올라가거나 아이 그런 거 더 해가 돼요. 그리고 뭐 계단 걷기 좋다고? 아, 연세 팔십에 계단을 어떻게 올라가요? 더 다치시지. 여러분들 운동한다 그래서 뭐 기구를 운동한다든지 또 뭐 헬스클럽 가가지고 뭐 운동한다든지 그거 어르신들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. 아침에 일어나서 주변을 보세요. 약간 경사진 데 있어요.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시면 돼요. 여러분들, 우리가 건강을 위한 운동법이라고 하는 것이 생활 속에서 찾으면 돼요.